무슨 신혼 살림 장만하는 기분인데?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100만 유튜버, 조아TV입니다. 시작부터 웬개소리냐고요 오늘 제사 컨셉이 2070년까지 가버리길래 행복한 미래를 한번 상상해봤습니다. 48년 안에 100만 찍을 수 있겠지? 산타협의 사이버전 어쩌다 보니 이케아 가게 됐네요. 농백업이 아리아나 그란데 인스파이어. 아. 아리아나 그란데 말입니다. 이렇게 돼 버렸습니다. Okay. Wow. Ah. 농 비빌이 났던 사이케아. 알아서요. 와! 아가이아이미케아잠아만 좀. 아닌데. 오늘은 불금. 여섯 시가 살짝 넘었는데 Nico Payon, p a y o u c a y o n c a o n o n p a n a o a n i a a n n a y o n n p a y o 방방 I'm 에 l i e n I'm a l e l i a l i 그걸 결혼 선물해주겠다는 걸 말렸는데, 이번엔 좀싼 거. 저는 빵상, 빵상. 아, 빵상, 빵상. 응. <laughs> 이번엔 좀싼 걸로 제가 골랐습니다. 딴건 아니고 편집을 위한 게이밍 체어. 에디팅 체어는 없어가지고 게이밍 체어로 선택을 했습니다. 거기 케가 처음 열고, 한, 한 달간은 인터넷으로 예약해야만 들어갈 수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오픈발 빠져가지고 그냥 오시면 됩니다. 아, 저번에 구경하면서 이제 의자가 있길래 한번 앉아봤는데, 와, 그렇게 편할 수가 없더라고. 그거 한번 보러 갑니다. 이까 안온 곳도 <목소리도> 먹어야 된기. 연보 옮길게 네, 저 잘못됐습니다. I 거 m w 저 i t e 이 거. m w 저 i t 이 I am w h 이 t e I am white. I am w 이 i t e I am w 랑 i t e I am w h 어 앉아있으니까 편집을 막 하고 싶은 욕구가 차오르네. 이 의자가 왜 편하냐면 좀 등을 받쳐준다는 느낌이랄까? 이 의자는 인터넷에서 앉아보고 살수가 없으니까. natin or akat-akat ba yan? Ah, uh, hindi ko nga sure kaya nga tatanungin natin. Hmm. Available po yung pag-delivery. Meron tayo mga. ah 3 to 4 days po siya bago ma-deliver. Tapos may charge po tayo na 550 within Metro Manila. Ah, uh, yung starting natin mga. Ako. Um, tak mas malayo, mas mahal. Yes po sir. Hmm. Mm. Taksin na Sige <laughs> po. Thank you po. Perfect. Thank you. 비가 빠? 바랑이 n t i 마비가 뜨? 음, 안돼요만. 왈라가스칸나만해 그냥이런. 음. 필리핀아. 얼마필라야? 아, 방바소? 어, 어. 필리핀에서 이케아가 유명했던 게 뭐냐면 바로 이겁니다. 식당. 여기 미트볼이 페이스북에 그렇게 유명하더라고. 가성비가 그렇게 좋다고 소문이 났습니다. 그냥 음, 파랑 굿골 봐도 이따. 우리 한국 아요사 다르지 않이요 우리 은 다르지 요은다르요 다르지 않아요. 한국 사람은 다르지 아요한어와람은 다르지 은 다르지 은 다르지 요 다르지 아은다고다 여러분 이거 뭐 뷔페인줄 고막 집어 가다가 저기 계산할 때 깜놀하는 수가 있습니다 뷔페는 비싼 곳이 아니라 비 케이크가 1 1 0페서 살몬 네 파랑 뷔페 이렇게 골랐는데도 7 5 0페서 아. 자, 여러분, 그러면 맛평가를 냉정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미트볼. 고기가 안 들어간 미트볼. 음. 음. 파랑 미트볼일 음. 월랑 밑 베로 마이 밑, 파랑 밑볼. 스파게티 한가볼리비스타일 음, 아니고 한국 편의점에서 맛볼 수 있는 스파게티 맛 치킨은 빨간색이지 작은 음, 치킨인데 약간 향신료로 튀긴 그런 맛이네요 여러분 여기 가성비 좋네요. 이렇게 오면 한번 드셔보세요. 자 여러분 여기는 필리핀답지 않게 자기가 먹은 건 치워가야 됩니다. 근데 안 치우고 가는 사람도 있긴 있어. 뭐 다시 와서 먹을 정도는 아닌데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 아 여러분 어쩌다 보니까 이게 침대 커버랑 베개 커버랑 뭐 그런 걸 사게 됐네요. 무슨 신혼 살림 장만하는 기분인데. 나중에 집 사면 난리 나겠다, 아주 그냥. Next time, 바하이 문 앞에 바하이 문. 아 여기구나. 있 원바얀 섹션 1 아트하고 라이어 블락 아노แบ락 얼라이트 정말 모든 게 셀프 서비스네기는 Pagkakataon natin na hindi tayo magkakataon. Ano tayo dala sa bahay? Assemble dito tapos sakay? Pagdating doon yung gulong mo wala nun. <laughs> Maraming hanggang sa bahay kanyang kasakay natin sarap. <laughs> Oo, oh, kaya ko yun. Be, kaya mo. Mahal niya na, 9K. Okay lang. Naiyak na nga ako. Bili kita ng tissue. <laughs> <laughs> Uy, hindi yan. Okay. Hindi. <laughs> <laughs> hindi pwede ate. <laughs> May laman eh. Oras siya kasi naman babad I love you love you love you pero love you, love you. <laughs> next time olate next time ulit. next nope. <laughs> <laughs> time ulit. mga buo natin next time olate mga buo natin next time time

여러분 뭐 어떻게 하든 저희가 알아서 들고 가겠습니다 걱정 마시고요 걱정은 제가 합니다 겨우겨우 가져왔네 이거 힘들어 죽은 줄알 이제 뭐 조립을 하면 되는데 할수 있나 모르겠네 어 조립 힘드네 여러분 밤새서 조립한 거 아니고요 어제 조립하고 좀 써봤습니다 소감? 괜찮네요 역시 편집이 아주 잘돼. 이건 내 엉덩이 자국이 남아있는 메모리폼이구나 제사 줄 웨딩 선물은 아직 못 골랐습니다 제사가 분명 신발을 고를 거 같은데 그건 나중에 영상으로 만들어 볼 거고요 아 그리고 혹시나 어, 웨딩선물을 서로 너무 싼거 해주는 거 아닌가요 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맘에 듭니다 제가 딱 필요하던 거였고 좀더 빠른 편집을 위해서는 좋은 의자가 필수거든요. 딴 거보다 저희는 지금 저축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콘도라도 하나 할부로 구매하고 싶네요. 제 작은 소망. 그럼 이 소망이 이루어지길 기대하면서 오만! 그럼 오마 a s s e m b l <laughs> Pagdating dun yung gulong mo, wala <laughs>